안녕하십니까, 캠핑메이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스타리아 11인승 투어러에서 2열 3인승만 놔두고 캠핑카로 구조 변경한 차입니다. 기존에 양면 벽장이 있었는데, 양면에 벽장이 있을 경우에 이 가로 120cm인데 한쪽 벽장이 없으면은 가까이에서 재면은 126cm, 그리고 좀 더 안쪽에서 재면은 129cm 정도 나오는데요. 캠핑을 가셨을 때 이제 생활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중점을 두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쪽 벽장이 없어도 괜찮지 싶습니다. 하지만 이쪽 벽장은 기존에 계속 둬야 되는 이유가 이쪽에 뭐 컨트롤 패널이라든지 뭐 이런 뭐 배선이라든지 이런 게 안쪽에 들어가야 돼서 한쪽 벽장은 필히 저희 같은 캠핑 메이커에서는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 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는 전기 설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통으로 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옆에도 마찬가지로 통으로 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인데, 이 안에 내경은 30cm, 저 길이는 1600cm입니다. 저희한테 오시는 분들 대개 보면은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낚시하시는 이제 낚시 장비들이 보통 이쪽으로 해서 다 수납이 가능하고, 뭐 이쪽에는 뭐 이불이라든지 안 그러면 뭐 취사 도구, 뭐 각종 뭐 캠핑 용품들이 이쪽으로 해서 수납이 가능하고요. 고무나무만 있다 보면은 좀 밋밋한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멀바우 원목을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포인트만 쭉 나왔는데, 고무나무의 좀 밝은 톤과 멀바우의 좀 어두운 톤이 조합을 했을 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게 멀바우 원목에 있는 이쪽 부분은 트렁크 쪽에서 나오는 케이블입니다. 야외에서 트렁크 쪽에서 이렇게 식사하시고 하실 때 유용하게 쓰이는 그런 트렁크 테이블입니다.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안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dual sunroof다 보니까 방음 단열 이제 가죽 트리밍을 권해드리진 않았습니다. 뭐 새 차에 굳이 뭐 할 필요가 있겠나 싶어서 말씀드리진 않았는데, 물론 해 놓으시면은 여름에 복사열이라든지 아니면 겨울에 정도의 한기는 막아줄 수 있는데, 밑에 있는 이런 캠핑카로 만들어진 이제 이 나무와 뭐 기존의 이 스타리아 순정 이런 천정 그리고 이런 필러라든지 전혀 이질감이 있지 않지 싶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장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공간은 확실히 많이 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고무나무 원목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다 보니까 아까 저희가 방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밋밋한 부분이 있어서 멀바우 나무를 조금씩 조금씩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이런데 멀바우 나무 그리고 멀바우 띠라고 합니다. 띠 같은 경우에는 공증이 톱날이 돌고 있는 데서 톱날에 가깝게 손을 대고 자르는 부분이 있어서 좀 위험하지만은 그래도 손님들 오셔갖고 말씀하시면은 이 한 포인트가 있는 거 없는 거하고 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좌지우지될 정도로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계속 이렇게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 할 수 있는 백란장이 있고요. 이 뒤쪽에 있는 거는 220V 소켓, 12V 소켓은 기본으로 달려 있는데, 이쪽에는 이 차량 내에 원래 순정 스피커가 보통 이 창문 밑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을 연장해서 뒤쪽으로 해갖고 매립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컨트롤 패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계속해서 적용하고 있는 음성인식이나 아니면 핸드폰 앱에서 터치로 해서 컨트롤을 할 수 있게끔 해놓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실내등 꺼, 실내등 켜, 인버터 꺼, 인버터 켜, 그만. 핸드폰으로 음성 인식으로 해서 컨트롤을 할 수 있는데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거는 이제 터치로 되어 있는 거고, 지금 하는 거는 음성 인식으로 하는 건데요. 실내등 켜, 꺼 해서 바로 반응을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인버터 켜, 꺼 했을 때는 반응이 조금 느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버터는 12V를 220V로 변환시켜주는 장치입니다. 캠핑카 안에 220V 전자제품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TV, 또 하나는 전자레인지. 인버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음성으로 인식을 해서 릴레이라는 데서 거쳐서 수신을 보냅니다. 그래서 약간의 시간차가 조금 느껴질 겁니다. 대부분 12V는 바로바로 인식이 되는데 인버터는 약간의 시간차가 있다는 점. 그렇지만은 뭐 1분, 2분 걸리는 게 아니라 뭐 해봐야 2, 3초 정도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시고 나가신 분들은 의외로 사용하기 편리하시다 하시더라고요. 블루투스가 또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먼 거리는 아니어도 한 3, 4m 정도 밖에 있어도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컨트롤 패널에는 220V 소켓, USB 단자, 12V 소켓, 그리고 배터리의 용량을 체크할 수 있는 적산계, 무시동 히터, 에바스페커 프로. 이 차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에 전기선실이 들어가는데 400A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3kW 인버터, 한전 충전기, 그리고 주행 충전기, 절취기, 전기 제품이다 보니까 열기를 좀 배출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뭐 환풍기라든지 이런 식으로 전기 설비가 되어 있는데요. 배터리라든지 인버터라든지 뭐 이 각종의 전기 설비들은 다 그리고 인정받고 좀 인정된, 그리고 좀 더 널리 좀 대중화되고 알아주는 그런 제품을 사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리프트 테이블, 트렁크에서 이제 밖에 경치를 바라보시면서 차를 마시든 식사를 하시든, 또 비 오고 뭐 날씨가 안 좋은 날에는 아무래도 안에서 뭐 간단한 음식을 또 드셔야 되니까 두 분 정도는 충분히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리프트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무시동 히터 통풍구가 있는데요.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360도 이렇게 돌아가니 어떤 위치에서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크롬으로 보여있는 이게 조그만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 버튼은 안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시다가 이제 뭐 닫을 때 나와서 트렁크를 또 안 닫아도 되는 시스템입니다. 주방 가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뭐 주방 가구는 뭐 계속해서 이 캠핑메이커에서 하고 있는 그런 뭐 형식이지만은 그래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동식 주방 가구이고요. 이 레일을 따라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 운전할 때는 시트 포지션을 좀 넓게 가져야 돼서 주방 가구가 심상 쪽으로 와야 되고, 캠핑을 가셨을 때는 이 주방 가구가 일렬 쪽으로 최대한 밀어서 이 복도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동식 주방 가구가 좀 활용도가 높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98리터 냉동 냉장이 되는 DC 12V 냉장고입니다. 이쪽에는 이제 전자레인지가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주방에 사용하는 도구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곳이고요. 밑에 이런 부분도 전부 이 패브릭 천으로 해서 좀 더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에는 도메틱 싱크, 도메틱 싱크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는 물받이라고 하는데요. 물받이보다는 하나의 포인트를 주었는데, 이제 멀바우 나무에서 이제 유럽풍 타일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타일을 이렇게 매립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양념통 꽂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은 청수 20리터, 오수 20리터로 밑에 삽입이 되어 있는데, 20리터 정도는 목욕이나 이런 거는 못 하겠지만은 충분히 양치, 세수, 그리고 식기, 설거지 정도는 충분한 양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 뒤쪽에는 외부 샤워기가 달려 있습니다. 이 샤워기로 외부 샤워기에 꽂아서 발 정도 아니면은 이게서 야채나 좀 씻을 수 있는 외부 샤워기고요. 그리고 트렁크에서처럼 사이드에서도 이렇게 테이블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세로 사이즈가 이 확장 침상을 했을 때는 총 길이가 1900입니다. 이렇게 저희 캠핑메이커에서 제작한 스타리아 캠핑카를 보셨는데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